여러분들이 배추 심기를 하신다면 꼭꼭꼭 반드시 꼭 해주셔야 됩니다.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흙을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유맨의 정직한입니다. 와, 오늘이 이제 8월 말인데요. 어느새 김장용 배추를 심을 때가 됐죠. 아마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때쯤이면은 김장 배추를 이미 아마 심고 계시거나 심어야 할 시기가 왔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저희 대유맨이 이전에는 뭐 김장무라든가 아니면 배추를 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오늘 또 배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냐? 그건 아닙니다. 오늘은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배추를 심는 것보다 배추를 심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한 게 바로 해충 방제입니다. 먼저 이 해충 방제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배추의 토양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차근차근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먼저 배추의 토양으로 좋은 거는 사질 토양이 좋고요. 그리고 산성 농도는 5.5에서 6.8 정도의 농도가 적당합니다. 정식을 할 밭은 대부분 뭐 10일에서 15일 전에 이 밭 고르기를 좀 하는 편인데요. 오늘은 저희는 이 옥상에 있는 텃밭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그리고 배추를 심기 전 해야 하는 것과 배추를 심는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그리고 배추를 심기 전에 원래대로라면은 밭장만을 먼저 해야 돼요. 한마디로 퇴비, 붕소, 붕사 이런 것들을 줘가지고 유기질 비료를 줘서 정식하기 2, 3주 전에 이걸 해가지고 유기물이 비옥한 그런 토양을 만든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은 그걸 꼭 알아주시고요. 자, 이제 그리고 오늘의 주제입니다. 바로 토양 살충입니다. 여러분들이 배추 심기를 하신다면 꼭 꼭 꼭 반드시 이 배추를 심기 전에 토양 살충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여러분들 배추가 싹 다 망할 수 있습니다. 꼭 해주셔야 돼요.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자, 이 토양 살충을 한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흙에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이 의외로 흙 속에는 여러 가지 애벌레, 번데기, 그 유충들의 뭐 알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특히 배추를 망치는 주변의 해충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담배나방이라든가 배추 흰나비 애벌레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이거든요. 그 외에도 톡톡이라고 불리는 벼룩 잎벌레 혹은 거세미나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엔 겉으로는 깨끗한 흙이지만 꼭 한번 토양을 살충해 주는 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정식하기 전에 이 밭을, 텃밭을 한번 저희가 가꾸면서 토양 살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제품은 이 총진싹, 대유 총진싹 잎제입니다.
자, 이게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여러 가지 토양 살충 성분들이 있겠지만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경우에 이 총진싹을 굉장히 추천하거든요. 총진싹이 또 뭐 유제가 있고 뭐 이런 거 있는데 중요한 건 입제예요, 입제. 여러분들이 쓰는 뭐 유상수화제, 유제 같은 것들은 액화수화제 이런 것들은 토양 속에 있는 번데기들, 애벌레들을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 토양 속에 있는 애벌레나 번데기들을 잡기에 아주 적합하게 되어 있는 게 이 입제로 되어 있는 총진싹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백강균하고 BT 크루스타키균이 들어있거든요. 둘 다 이제 해충들한테만 작용하는 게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은 뭐 백강균 같은 경우에는 해충의 표피, 큐티클 층을 뚫고 들어가서 이제 증식을 하는 식으로 되어 있고요. BT 크루스타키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충의 수용체에만 해요. 특히 또 해충의 소화기관에 있는 수용체에만 작용을 해가지고 해충한테만 작용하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해볼게요. 이거 일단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흙이 이렇게 돼 있어요. 고루고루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흙을 사가지고 안에가 되게 부드러운 흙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텃밭을 하시는 경우라면 흙 안에 뭐 돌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가지고 돌 같은 것들을 골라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정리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 총진싹을 뿌려줄 건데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100평당 1.5kg인데 뭐 간단하게 한 평에 15g 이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간단하게 그냥 뭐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골고루 뿌려주시고, 자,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다 뿌렸으면 이 토양을 좀 골고루 섞이게 흙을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위아래가 섞이도록 흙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흙을 잘 섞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황금 배추를 심을 겁니다. 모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뿌리가 희고 잎이 싱싱한 것들을 고르시면 돼요. 오늘 이런 것들은 좀 괜찮아 보이네요. 자, 그리고 중요하죠. 구덩이를 팔게요. 구덩이는 이제 모종 하나당 20cm 간격으로 갖다 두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배추 하나만 심도록 하겠습니다. 구덩이를 팔고요. 그리고 물을 뿌려주겠습니다. 심기 전에 물을 뿌려줘야 합니다. 자, 심기 전에 물을 뿌리고 심는 이유는 물을 뿌려야지 이 물이 뿌리 근처에도 닿기 때문에 모종의 뿌리가 물을 찾아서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활착이 더 잘 되는 거죠. 자, 한번 하고 한번 살짝 눌러주는 시간 가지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텃밭에다가 배추를 심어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해충을 사실 토양 살충에도 제 해충을 위해서 비료를 뿌려놨지만 이후에도 또 여러 가지 해충도 있지만 바로 이 달팽이가 바로 배추를 갉아먹는 해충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 달팽이를 잡는 방법을 오늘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달팽이를 잡는 바로 그 비법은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이라든가 뭐 슈퍼에서 흔히 편하게 얻을 수 있는 베이킹소다인데요. 이 베이킹소다가 달팽이를 잡는 원리는 우리 달팽이한테 소금 뿌리는 거 아시죠? 그것과 거의 비슷한 원리입니다. 베이킹소다의 산성 농도, 이 pH 농도가 달팽이한테 해를 끼치는데요. 달팽이 같은 경우는 몸이 어떻게 돼 있죠? 그렇죠. 이 되게 수분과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되게 뭐 달팽이 크림 젤 이런 거 아실 거예요. 그런 젤 크림을 이 베이킹소다가 수분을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서 그 막을 없애고 이 달팽이에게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는 겁니다. 근데 그럼 이 베이킹소다를 언제 써야 하냐? 바로 이제 이렇게 정식을 하고 심은 이후에 써주시면 됩니다. 바로 써볼게요. 이렇게 제가 배추 정식했잖아요. 그 정식을 하면 이 배추 근처에다가 솔솔솔솔 뿌려만 주면 됩니다. 이렇게 배추 근처에 달팽이가 오질 못하고 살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근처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장용 배추를 심기 전에 밭에다가 해야 하는 것, 그리고 배추를 심은 다음에도 달팽이를 이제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배추 관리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대유맨의 정직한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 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